자, 24번을 보도록 할게요. 24번이요. 자, 얘는 점 1,2를 3,1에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니까 1번은 <clears throat> 여기에 1,2가 살고 있었는데 3,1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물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뭐냐는 거죠. 자, 얘를 구하라 이런 문제인데 얘랑 얘랑 이제 같이 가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니까 밑에 있는 3하고 1이 평균이 되셔야 돼요. 평균. 그러면은 평균이 3이 되려면은 앞에 것끼리 합했을 때 합이 6이 돼야겠죠. 자, 그러니까 1이니까 얼마다? 5가 되겠고요. 또 지금 평균이 1이 나왔기 때문에 합이 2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가 이미 2네요. 그러니까 0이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5,0입니다. 공식으로 풀면 이렇게 푼다 그랬죠. 얘를 두 배예요. 얘가 평균이니까 평균을 두 배 하면은 총점이 나오고 거기서 이 1이라는 점수를 빼주면 되고요. 또 1이라는 평균을 두 배해서 총점을 만들고 또 마저 2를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럼 답은 똑같이 5,0이 나옵니다. 1번 답은 5,0이고요. 2번은요. 얘를 2,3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 물어봤는데 그러면은 어떤 점이 있었고요. 그 점은 2,3이에요. 2,3에 대해서 어떤 직선이 있었는데 3x-y 더하기 2는 0이거든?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 위에 있는 점들을 전부 다 여기다 한번 대칭을 시켜보는 거예요. 대칭을 시켜서 점을 잡고 대칭시켜서 점을 잡고 이게 점대칭을 해주는 거죠. 이렇게 했더니 얘네가 또 직선을 이룹니다. 평행할 텐데 이 직선식이 궁금하다는 거거든. 그러면 어떻게 구해주느냐 하면은 점대칭이잖아요. 점대칭일 적에는 대입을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2,3에 대한 대칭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점대칭이니까 여기 있는 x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 주느냐 하면은 원래 있던 도형에다가 집어넣어 줄 때 얘를 두 배 한 거. 그래서 2a 마이너스 x를 대입하고 얘를 두 배 한 거 2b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그게 참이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여기 x 대신에 뭘 대입하느냐? x 대신에 요거 두 배 한 거 마이너스 x 한 거 대입하셔요. 그러니까 x 대신에 대입해야 되는 거는 4-x입니다. 4-x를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. Y 대신에 대입해야 되는 건요. 3을 2배하고 그러면 6이겠네. 거기다 y좌표 뺀 6마 y를 대입하시면 돼요. 따라서 x 대신에는 4-x를 집어넣고 y 대신에는 6-y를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그게 답이다 라고 해서 대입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랬더니 깜짝아.
잠시 잠시 알려드립니다.
마이너스 3x. 나 완전 놀랬어.
한라 비발디와 트리플시티 주민 여러분께 잠시 1분가량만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.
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. 바깥에 방송을 왜 이렇게 크게 해? 12 더하기 6 더하기 2. 그러면은 18에다가 20인가요?
제철을 맞이한 달고 맛있는 성주 꿀참외입니다.
정답은 3x 더하기 y 마이너스 20은 0입니다.
저희는 중간 유통 과정 없이 산지 직거래 가격으로 오늘 하루 이곳 주민 여러분께 성주 꿀참외를 한 봉지 가득 담아 3kg 10,000원에 반짝 세일하겠습니다.
아, 완전 놀랬어. 왜 저렇게 하는 거야? 아,
달고 맛있는 성주 꿀참외를 한 봉지 가득 담아 3kg 10,000원에 반짝 세일하고 있고요.
몇 점이야? 뭐지?
아울러 고창 흑수박입니다.